장윤정과 진해성이 빈예서의 집을 처음 마주했을 때 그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낡은 벽지와 삐걱거리는 바닥, 먼지가 쌓인 가구들은 오래된 시간의 흔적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잠시 말을 잊었고, 그 순간의 침묵 속에서 집이 전하는 고단함과 절망이 오롯이 느껴졌다. 그들의 발걸음이 거실을 지나 방마다 옮겨질 때마다 빈예서가 어린 시절을 이 공간에서 어떻게 견뎌냈을지 상상하게 만들었다. 작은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희미한 햇빛이 먼지를 따라 떠다니고, 오래된 전등의 희미한 빛이 집안 구석구석을 비추며 고요하지만 슬픈 분위기를 만들었다. 장윤정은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눈물을 흘렸다. 진해성 역시 잠시 숨을 고르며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의 어깨를 바라보며 이 집에서 살아온 어린 마음의 고단함을 느꼈다. 그들의 눈빛은 깊은 공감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었다. 빈예서의 방에는 작은 책상 하나와 낡은 의자만이 놓여 있었다. 벽에는 그림이나 장식 하나 없이 오래된 스티커와 손때 묻은 흔적만 남아 있었다. 장윤정은 그 방을 바라보며 어린 시절 혼자서 얼마나 많은 외로움과 싸웠을지 떠올리며 마음이 먹먹해졌다. 진해성은 무심코 바닥에 손을 댔다. 손끝에 전해지는 집안의 차가움과 오래된 나무 냄새는 단순한 공간 이상의 의미를 전달했다. 그는 이곳에서 살아온 사람의 삶과 마음을 생각하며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거실 한켠에는 오래된 소파가 놓여 있었다. 해진 천과 오래된 쿠션은 하루하루 버텨온 흔적을 보여주었고, 두 사람은 그 앞에서 잠시 멈춰 서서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감정을 느꼈다. 소파 위에 남은 작은 먼지 한 톨까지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장윤정은 조용히 눈물을 닦으며 빈예서가 이곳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성장했음을 생각했다. 그녀는 그 마음의 강인함에 감탄하며 자신도 모르게 마음 깊은 곳에서 존경심이 일어나는 것을 느꼈다. 진해성 또한 고개를 끄덕이며 같은 감정을 공유했다. 집안을 한 바퀴 돌아본 후 진해성은 잠시 멈춰 서서 숨을 고르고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이 아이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밝게 만들어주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다. 장윤정은 그의 손을 살며시 잡고 응원했다. 아버지는 전화를 받자마자 눈시울을 붉혔다. 그는 듣고 있던 이야기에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다. 그 자리에서 그는 빈예서를 위해 5억 원을 기부하겠다고 선언하며 눈물을 참지 못하고 무릎을 꿇었다. 두 사람은 아버지의 결정에 감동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다. 그들은 이 순간이 단순한 기부를 넘어서 빈예서의 미래를 바꾸는 새로운 시작임을 직감했다. 눈앞의 장면 하나하나가 마음속 깊이 남으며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임을 깨달았다. 빈예서는 처음에는 그 모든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장윤정과 진해성이 보여준 진심 어린 눈빛과 아버지의 결정을 차분히 받아들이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희망의 불꽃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거실의 오래된 사진들을 보며 장윤정은 빈예서의 어린 시절을 떠올렸다. 사진 속 웃음은 순수하지만 동시에 고단함이 묻어 있었다. 그 웃음을 다시 찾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그녀는 더욱 눈물이 났다. 진해성은 사진을 한 장 한 장 들여다보며 이 아이가 겪어온 고통을 상상했다. 그는 과거의 아픔이 현재의 밝은 미소로 이어질 수 있도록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진지하게 고민했다. 아버지의 기부 선언이 집안에 울려 퍼지자 빈예서는 처음으로 마음속 깊이 안도감을 느꼈다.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자신을 둘러싼 세상이 점차 따뜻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장윤정은 창문 밖으로 시선을 돌렸다. 낡은 건물 너머로 보이는 하늘은 흐렸지만 희미한 빛이 집 안까지 들어왔다. 그녀는 이 순간이 새로운 시작임을 직감하며 마음속으로 빈예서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냈다. 진해성은 오래된 책장에 손을 올리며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느낌을 받았다. 책 속에 남겨진 메모와 낙서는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어린 시절의 꿈과 희망의 기록임을 깨달았다. 두 사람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이 순간의 의미를 마음속 깊이 새겼다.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빈예서의 삶을 바꾸는 역사적인 순간임을 직감했다. 그들의 마음은 단단하게 연결되었다. 빈예서는 잠시 조용히 앉아 과거를 회상했다. 힘들었던 기억과 외로웠던 순간들이 떠올랐지만 동시에 지금의 자신을 지켜주는 사랑과 응원의 힘을 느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사의 눈물이 흘렀다. 장윤정은 부드럽게 빈예서의 어깨를 토닥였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고 빈예서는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다. 진해성도 그 모습을 보며 함께 미소 지었다. 아버지는 눈물을 닦으며 이 아이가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원하겠다는 결심을 다졌다. 그 순간의 결심은 단순한 돈의 기부가 아니라 마음속 진심이 담긴 약속이었다. 집안의 공기는 점차 따뜻해졌다. 낡고 오래된 공간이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모이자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 찼다. 장윤정과 진해성은 그 변화를 온몸으로 느꼈다. 빈예서는 작은 방 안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다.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희망이 겹쳐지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다짐이 생겼다. 앞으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꿈꿔야 할지가 선명해졌다. 장윤정은 다시 한번 집안을 돌아보며 어린 시절의 고단함을 잊지 않고 앞으로의 삶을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을 다졌다. 진해성 또한 같은 마음으로 그녀의 결심을 지지했다.